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선 11쪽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11쪽은 했었죠. 그런데 거기 오답이 있네. 그러니까 11번, 그 정답에 11번에 2번에 herpes가 또 들어가 있죠. 아, 얘기했어요? 이렇게 했구나. 아, 그럼 거기 편 김에 요즘 파주 쪽에 그리고 강화도 쪽에 무엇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? 관심 없어? 이런 거 시험에 나올 수 있다니까. 시사적인 것이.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유행하고 있죠. 그래서 그 인근 쪽으로 못 가게 해요. 제가 이제 사이드로 환경부에 무슨 조사를 하고 있는데, 생태계 조사 쪽에 식물상 조사를 하고 있는데, 어저께 전화가 왔어. 철원 가지 말래. 그런데 그 옆에 화천은 가도 된대. 어쨌건, 그래서 조사를 중단하라고 이제 통보를 받았는데, 우리 짭새 친구가 그러는데 거기 들어갔다 못 나올 수 있다는데? 어쨌건, 그럼 이 돼지열병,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병원체는 무엇이에요? 지금 여기 바이러스 펴놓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바이러스겠죠. 그 바이러스 이름을 그냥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라고 하면 됩니다. 그런데 African 그리고 돼지 통칭이 swine이죠. Swine, 돼지 통칭 swine이라고 합니다. 종류에 관계없이. 그리고 열, 피버. 그러면 그 바이러스는 그냥 뒤에다가 바이러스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런데 그래서 줄여서 이제 아스피 바이러스라고 하는데, 아스피 바이러스라고 얘기하는데, 이 아스피 바이러스는 DNA를 유전물질로 가질까 아니면 RNA를 유전물질로 가질까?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시사적인 거 있으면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어. 관심이 전혀 없어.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 준 것만 하고 안 가르쳐 준 것만 안 하려고? 알겠어요. 제가 열심히 준비할게요. 이 아스피 바이러스는 DNA를 유전물질로 갖습니다. 이중나선 DNA를 갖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정20면체로 되어 있는데, DNA 바이러스라는 걸 기억하고, 치사율 거의 100%라는 걸 알고 있죠. 그래서 멧돼지나, 그러니까 돼지 종류 또는 진드기, 그러니까 진드기가 또 매개해 주기도 해요. 그 진드기 물렁 진드기라고 하는데 저도 본 적은 없어. 그림만 봤어요. 물렁 진드기.
이 정도 기억하시고. 근데 그 이전에 유행했던 MERS라고 발음하니까 또 뭔지 모르겠지. MERS. MERS가 뭐예요? 아, 그 메르스인 거 누가 몰라. <laughs> Middle East Respiratory. 그러니까 대문자로 쓸게요. Middle East, 중동이죠. Middle East, R은 Respiratory. Respiration 그러면 호흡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호흡기 증후군, 중동 호흡기 증후군 신드롬의 약자 MERS, MERS.